약을 무조건 끊어라, 지금 먹고 있는 약을 다 버리고 <laughs> 뭐 음식만으로 운동만 가지고 우리가 뭐 혈압 조절을 하자, 뭐 당뇨 조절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 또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오늘은 그 약을 우리가 많이 먹는데 아프면 약을 먹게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왜 약을 어, 먹는 것일까? 그 약을 먹는 행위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 약을 먹는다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어, 가져볼까 합니다. 뭐 간단하게 뭐 감기에 걸렸거나 뭐 설사를 한다거나 이런 가벼운 증상이 왔을 때 뭐 약국에 가서 약을 어, 구매해서 며칠 먹는 경우도 있고요. 또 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뭐 고혈압 또는 당뇨 이런 어, 진단을 받아서 이를 관리하기 위해서 또 약을 계속 먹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약물의 역할이 무엇인가, 그 약물이 우리가 보통 치료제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과연 약물이 치료제인가, 치료제란 또 무엇인가, 뭐 이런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예를 들어서 감기약을 우리가 먹습니다. 뭐 열이 나고 뭐 기침을 하고 콧물이 나면 약을 먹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한 뭐 한 이, 삼 일, 삼, 사 일 잘 쉬고 약을 먹으면은 금방 낫습니다. 아, 그렇죠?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회복을 하죠. 하지만 우리가 똑같은 약을 어, 먹는데 불구하고 잘 못 쉬거나 음, 스트레스를 계속 받거나, 자, 그런 어떤 상황이라면은 감기가 오래 갑니다. 뭐 일주일, 이주일 그 이상 가기도 하고요. 또 이게 어떤 만성화돼서 뭐 축농증이라든지 뭐 폐렴 같은 어, 좀 심각한 어, 상황으로 또 발전하기도 합니다. 자, 똑같은 약을 먹었는데 이게 치료제라면, 이게 어떤 병을 말끔하게 없애는 그런 역할을 한다면은 똑같은 약을 먹었을 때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몸의 어떤 상태, 컨디션에 따라서 약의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똑같은 감기가 와도 젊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좀 면역력이 강한 젊은 사람들이 먹었을 때는 빨리 낫지만 어르신들, 그렇죠? 면역력이 좀 떨어져 있는 어르신들이 복용했을 때에는 그 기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무슨 얘기냐면은 그 약물이라는 거는, 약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몸에 들어와서 어떤 그 질병을 완전히 없애는, 뭐 근절시키는, 그렇죠? 그 약을 먹으면 다음에는 그 증상이 생기지 않는 뭐 그런 역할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어떤 뭐 밸런스나 이런 것들이 좀 깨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든지 문제점을 약물이 좀 도와주는, 좀 밸런스를 좀 맞춰주는, 그쵸? 좀 조절해주는, 조절해주는, 약을 먹는 동안, 먹는 동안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약을 먹었을 때 우리가 뭐 다 치료된다, 이렇게 너무 약에 대한 맹신을 한다거나 의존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몸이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조금 밸런스가 깨져 있거나 안 좋아져 있을 때 약을 복용함으로써 그런 걸 좀 맞춰주면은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스스로 다시 또 밸런스를 찾아가는 그런 상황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쉬지 못하고 스트레스 받고 이제 그런 상황이라면은 약이 들어와서 우리를 도와주긴 하지만, 도와주긴 하지만 우리 몸이 스스로 어, 회복되는 그런 능력이 떨어져 있다면은 더 오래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약을 계속 먹는데도 불구하고 치료가 안 되고 계속 오래 가는, 나은 듯 하다가 또, 어, 증상이 심해지는, 나은 듯 하다가 또 심해지는, 이런 게 반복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이해가 가시나요? 자, 만성질환에 쓰는 약도 비슷합니다. 그 약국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음, 고혈압약 또는 이제 당뇨약을 처음에 진단받아서 예, 드시는 분들이 내가 이걸 뭐 일 년, 뭐 이 년 열심히 먹었는데 왜 이게 치료가 안 되느냐, 어, 왜 낫질 않느냐, 왜 증상이 더 안 좋아지느냐, 어, 일 년마다 검사를 하는데 더 안 좋아져서 약이 더 늘어났다, 더 세졌다, 이런 이제 하소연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자, 이러신 분들은 분명히 내가 먹는 이 약이, 약이 이 고혈압, 뭐 당뇨 이런 만성 질환을 근절시키는, 아예 없애는, 완전 치료해주는 그런 약으로 어, 인식을 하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열심히 먹었던 건데 그게 안 되니까, 안 되니까 굉장히 좀 억울해하시고, 그렇죠? 되게 슬퍼하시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어, 발생을 합니다. 실제로 약국에서 그 약들을 받으신 분들 중에 어, 그러신 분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약 먹기 싫으니까 이 매일 챙겨 먹는 게, 그렇죠? 굉장히 또 곤욕입니다. 예, 그것 또한 또 스트레스고 힘들죠. 또 내가 어, 약을 안 먹고 건강했는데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아, 한편으로 굉장히 좀 우울하고, 그쵸? 나는 되게 건강했었는데 나도 이제 어쩔 수 없구나, 그쵸? 약에 의존해서 살아야 되는, 늙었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럴 때에도 이런 약들, 뭐 혈압약들, 당뇨약들, 고지혈증 약들, 이런 약들은 우리가 과연 이게 치료제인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럼 치료란 무엇일까? 치료. 그러니까 우리가 병을 낫게 하는, 더 이상 걸리지 않게 하는 그런 어떤 정의라면은 우리가 먹는 약들은 치료제에 가까운 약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약을 먹었을 때 완전히 그 병이 이제 다시는 안 걸리는, 그쵸? 완전히 없어지는, 근절시키는 그런 약들이 과연 어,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항생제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 항생제를 먹으면 그 나쁜 어떤 세균, 그 병원균을 어, 죽이는, 죽여서 없애주는 뭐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자, 이거는 치료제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자, 이것도 엄밀히 좀 보자면은, 자, 항생제라는 거는, 항생제라는 거는 우리가 소독약처럼 그걸 죽이는 그런 약은 아닙니다. 항생제지 않습니까? 그쵸? 우리가 뭐 모기를 죽이거나 이건 살충제처럼 완전히 죽이는 그런 역할이 아니라는 거죠. 그 세균, 병원균의 성장을 방해하는, 그래서 항생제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방해해서 어느 정도 그 세균이 어, 번식하지 못하게, 자라나지 못하게 그 수를 좀 줄이면은 우리 몸의 어떤 면역 체계가 그 세균을 완전히 없애는 그런 역할을 결국 한다는 거죠. 자, 그렇게 보면 항생제 또한 우리가 무조건 치료제다라고 얘기하기 조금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물론 치료라는 개념이 이런 도와주는, 그쵸, 관리해주는 개념까지 포함이 된다면은 우리가 먹는 약들은 치료제가 맞죠. 하지만 대부분 어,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그런 만성질환들, 뭐 고혈압, 당뇨 이런 약들을 우리가 치료제라고 너무 의존해서 어, 먹게 되면은 결국 치료가 안 된다는 거죠. 왜냐면은 우리가 고혈압이 생기고 뭐 당뇨가 생기고 이제 이런 원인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다양한 뭐 어떤 식습관의 문제들, 스트레스, 뭐 운동 부족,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게 오히려 치료에, 근본적인 치료에 도움이 되는 것이지, 즉 다시 고혈압이나 당뇨나 이런 게 생기지 않게 해주는 근본적인 어떤 치료법이 되는 것이지, 약이 그런 역할을 대신 해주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즉 약을 먹으면서 이런 어떤 원인을 제거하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은 절대 절대 치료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고요. 당연히 증상은 점점점 악화되기 때문에 약의 개수가 점점점 늘어나면서 나중에 한 주먹의 약을 먹게 되는 상황이 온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약국에 오시는 이제 그런 환자분들께서 열심히 내가 이 혈압약을 먹었는데 어, 치료가 안 된다. 왜, 왜 이렇게 치료가 안 되느냐? 어, 나만 이런 것이냐? 뭐 이렇게 하소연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노력을 안 하신 거죠. 어, 그렇죠. 내가 고혈압이 높으면 혈압에 방해가 되는 여러 가지 그런 식습관이나 뭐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을 하셔야 되는데 전혀 안 하고 약 으로만 이거를 이제 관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그쵸, 치료가 안 되죠. 약은 점점점 늘어가죠. 사실 뭐 병원에서 그런 어떤 뭐 케어까지 해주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그 환자분들이 개개인이 좀 알아서 좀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병원에서도 어느 정도 뭐 살 빼시고요, 뭐 운동하시고요 이런 이제 코멘트를 해주시긴 하지만 이제 그보다는 어떤 약의 어떤 중요성, 그 치료제, 약물의 중요성을 더 어필을 하다 보니까 정작 더 중요한 어떤 생활 습관, 식습관 이런 것들을 좀 간과하는 그런 어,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한다는 얘기죠. 약물이 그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렇죠? 약이라는 것이 무슨 영양제도 아니고요. 저는 약, 약물은, 약물 치료는 좀 최소화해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가급적이면 적게 먹는 방향으로 우리가, 물론 필요할 때는 꼭 먹어야겠죠. 하지만 최소화로 이제 먹는, 너무 약에 의존하지 않는 그런 어떤 생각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이런 얘기를 하면은 또 약이 안 좋은 거다, 약을 무조건 끊어라, 지금 먹고 있는 약을 다 버리고 <laughs> 어, 음식만으로, 운동만 가지고 우리가 뭐 혈압 조절을 하자, 뭐 당뇨 조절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 또 아닙니다. 뭐 일부 뭐 자연 치료법이다 해서 너무 약에 약을 뭐 버리고 여러 가지 다른 어떤 민간요법이나 그렇죠? 뭐 이런 걸로 치료를 할 수 있다. 뭐 내가 했는데 너무 좋았다. 이런 어떤 정보를 좀 제공함으로써 사람들을 좀 되게 혼란스럽게 음, 좀 뭔가 해결해 보려는 그런 어떤 욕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또 생각을 또 파고들어서 그렇죠? 전혀 검증되어 있지 않은 그런 방법들, 내가 했는데 너도 어, 좋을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 이건 아니죠. 예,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건 아니죠. 어떻게 뭐 책임질 수 있습니까? 약물에 너무 의존하지 말아라. 약물의, 약의 역할은 우리 몸에 지금 약간 문제가 있는 부분을 좀 조절해서 그렇죠, 도와주는, 서포트해주는 그런 좀 역할 정도로 보시는 게 좋겠다. 그래야 우리가 약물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으면서도 또 최소화할 수 있지 않냐. 어, 약물보다는 그 원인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이를 다스리는 게 더 중요하다. 그걸 약물 치료를 좀 극대화하면서 다시는 이 질환, 어떤 병에 걸리지 않게 우리가 관리를 하는 어, 생활 습관, 식습관, 생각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는지를 좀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가 약을 좀 줄이면서 좀 건강한 어떤 생활을 우리가 할 수 있고, 나중에 노년에 결국 우리가 약에 너무 의존하게 되면 여러 이제 생활 습관이나 원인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지 않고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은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어, 매일 약에 의존해야 되는, 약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어, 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지금부터 어떤 우리가 약물을 좀 최소화하는 그런 방향으로, 약물은 무엇인가, 약의 역할은 무엇인가, 약은 과연 치료제인가, 한번 이런 어, 생각을 어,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이야기를 좀 음, 같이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